자, 보상팩 들어왔습니다. 보상팩이 이제 그 디비전 라이벌 보상팩이거든요. 거기에다가 이제 그, 뭐 하여튼 뭐몇개보상 있어요. 그거 해가고 이제 들어온 거예요. 요걸 이제 오늘 까고 어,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일단 전광판. 일단 통과. 프랑스! 수비 아, 다행이다. 나 순간 나 라포르테인 줄 알았는데 안글렛시더 싸지 않나? 97,500원이에요? 어 그래요? 자시작조와 오카오! 아레티다 로라이트윙 아이언진짜 열받! 아 공짜라 괜찮아요. 에 네, 공짜니까 아 진짜 아깝다시 정광판, 일단 정광판 좋아. 브라질 중앙 미드필더 공기야. 씨기가난짖나 네, 아, 팔지도 못하네. <laughs> 야, 이건... 이건 안 돼. 이건 못 팔아. 불 꺼져, 불 꺼져라. 아, 불은 켜져 자, 일단 정광판이고. 아, 이거 어따 써? 야 이걸 어디다 쓰냐고 팔지도 못하고 이걸 어디다 쓰냐 제가 5부에 드디어 입성하지 않았습니까? 많은 분들께서 또 언제 가냐 이런 얘기 하셨는데 그저께 또 제가 5부 입성했습니다 근데 어, 또 숙제를 해놔야 그래야지 또깬값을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오늘은 스쿼드배틀을 좀 하면서 어, 개인기도 좀 익히고 어, 여러가지 뻘짓도 좀 하면서 놀아보자고 어, 그렇게 좀 간단하게 좀 해보려고 해요 일단 처음은 오늘 또아 그, 다저스가 다저스 를 이겼죠 뭐십몇점 됐다 1회에 10점 이가 됐다며 15대1이에요? 와 미쳤는데 아 한화 대 두산이 15대1이에요? 어? 한화가 10.. 한화가 2.. 아난 다저스랑 애틀랜타 스코어 얘기하는 줄 알았어 그래 SK가 9위 해 우리는 어쨌든 백패는 면했잖아. 한국 야구도 강등있어요그 대만의 팀이 6팀인가 그렇잖아. 그냥 그러면은 저기 두팀을9 2위를 대만으로 보내자. 교류를 하자. 야구 교류를. 그래서 거기서 1, 2위 해야 오는 걸로 하자. 4개 여섯 개 만들어주자. 우리 8개로 하고 하나 대만 가야지뭐 못하면. 그래서 대만에서 한시즌하고 그리고 다음에 8위랑. 그 저기 1위랑 플레이오프 해가지고 한국으로 오는 거야. 내려가고 좌 좌천이라고 하면 좀 대만에서 기분 나쁠 수 있으니까 교류전이라고 하자. 화끈하게 아주 똥줄 타게. 여덟 팀이면 다 보잖아요, 여러분. 경기 수도 좀 줄이고, 너무 많으니까. 아, 꼴찌는 드래프트권을 박탈하면 악순환만 반복돼서 그건 좀 안되고. 어쨌든 간에 저기 전력은 좋아져야 되니까. 그럼 뭘 해야 되지? 아, 꼴찌 구단 모기업 세무조사. <laughs> 야, 그러면은, 야, 그러면은 아마 거기 회장들이 상주할걸? 구단에? 진짜로 니네 진짜 꼴장 뒤진다. 막 진짜 난리 날 걸? 엄청나게 돈 쏟아 부을 거야. 그게 기업, 그룹, 전룹사 전체 세무조사 면 트라우 데려오는 게더 싸게 막을 수도 있어. 일단 잘못하면은 누구 하나 감옥을 가야 돼. 아, 1등은 세금 감면, 1등은 법인세 감면해주고, 야구 뭐 야구가 뭐라고 법인세까지 감면해줘야 돼. 아, 진짜 아니면은... <laughs> 어차피, 그, 그렇게 된 거, 꼴등이 1등 할때 계열사를 하나씩 넘기자. 그러면은 서로 그냥, 어, 박 터지게 싸우겠지. 어, 계열사를 하나씩 넘기면 되잖아. 막, 그, 하나가 꼴등하고, NC가 우승하면 이제 하나 솔루션 같은 애는 NC에 넘겨, 그냥. NC가 갑자기 방탄, 그, 저기, 방탄이 란다 저기, 방산산업을 시작하는 거야. 그렇지. <laughs> <laughs> 그러면 군대에다가 물건을 납품하는데 NC에서 납품하면 이제 확률 자주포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 자주포가 나오든 딱총이 나오든 확률이니까 군대에서도 약간 긴장하는 거지. 야 이거 잘못하면은 삼성 이런 식으로 가다가 삼성 전자도 넘어가겠는데 이러다가 야 LG가 삼성 전자 먹는 거 아냐? 잘못하면? 야 그거 잘못해갖고 두산이 우승하다 두산건설 먹으면 좋대. 290일 금방 간다 너도 언젠가 롯데리아에서 군데리아 사먹으면서 이게 옛날 맛이지 이런 날이 올거야 나 얼마전에 그거 그런 카톡을 봤어 그 유머사이트에서 3박 4일 휴가를 받았어 신병이었나봐 그러면 4일째 들어가야 되잖아 6시까지인가 근데 4일 푹 쉬고 <laughs> 저녁때까지 안들어가가지고 <laughs> 3박 4일이면 내일 가는거 아니냐고 그런 카톡 막 있는 거 봤어. 날짜 계산 잘못해가지고 어디냐고. 내 네, 제가 쓰던 스통이 군대 있을 때 스톤 스통이 80년대인가 그때 나온 스통이었어. <laughs> <laughs> 여러분 저, 실제로 블랙홀 본 사람들 없죠? 블랙홀을 눈으로. 나는 봤어. 그 스통 안이 블랙홀이야. 안 보여 안내가새카메 진짜 내가 내가 블랙홀을 실제 봤다니까. 어 <laughs> 이제 소통.. 지금도 쓸 거라 봐그 요새 저기 군지군도그 군화, 군화 뒤축이나 이런거는 저기 안부.. 안부셔져? 그 고문대 막경화돼가지고부셔지잖아지세대지금는개금다고요지세대금지가 아, 그렇게 개쩔면 말금지고 좋은데 좋은 거 신고 사러 지금 어, 되겠, 그럼 지겠네난안 어, <laughs> 난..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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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공군이 K2로 바뀌었어요? 나땐 M16이었는데 그렇지 예비군들 카빈, 카빈으로 카빈 사격하잖아 가끔 M16도 나올걸? 내가 학생 예비군 때는 M16 봤던 것 같은데 그, 예, 저, 졸업하고 나서는 카빈 줬어 내가 이 총이 나가나 씨. 이게 나가기는 나가는 총인가 근데 진짜 나가더라고 총이 아직까지 K2가 다뽑았뭐 이게 문제 있나요? 어차피 K2를 주나 M16을 주나 에임 안 좋은 애들은 다못쏘는데 뭐. 그거 생각한다 그거 옛날 만화에서 나왔는데 총알 총알이 걸려 가지고 이제 탄피가 걸려서 총알이 안 나오면 사격하다가 그 왼발인가 오른발을 들어야 되잖아. 근데 총 총구 뒤로 돌려. 총이 총이 안 나갑니다. 어이, 김희병. 총구 돌려. 총을 이렇게 돌려야 되는데 그 옛날에 트리닝이란 말인가? <목소리> 총구 돌려! 그랬더니 이렇게 막 시계방향으로 총 돌리고 막 야... 군대 얘기하니까 아주 그냥 어? 채팅방이 활발해지는구나 어, 역시 우리 군필 여고생들은 군대 얘기만 나오면 그냥 파블로프의 개처럼 침을 질질 흘리면서 채팅을 시작한다고